아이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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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저 아리사가 첫 광고를 받았다고 합니다. 무슨 갓게임을 광고를 받았냐면요, 바로 월드 오브 탱크라는 게임입니다. 설명을 드리면 전차를 이용해 싸우는 액션 게임이고요. PC, 모바일, 콘솔까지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아니 PC, 모바일, 콘솔까지 가능하다고? 아니 이런 게 어딨어요? 이런. 그리고 지금 유저분들을 위한 혜택이 엄청 많이 있다고 하니까 뭐가 있나 보면 좋잖아요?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왔습니다. 그러면 신규 유저도 무슨 혜택이 있는지 알려드렸고, 복귀 유저분들도 이득이 어떤 게 있는지 알려드렸고, 그러면 이제 또 다운을 받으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그러면 이제 다운을 받으신 거를 인증하고 싶으신 분들은 디코 음성 채널 들어오셔서 화면에 보여주시면 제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야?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혹시 월오탱 고인물이신가요?
오래 하긴 했어요. 그 한섭 시작부터 했으니까.
아, 혹시 <gasps> 그 월오탱에 어떤 매력에 빠지셔서 이렇게 고인물이 되셔버린 거예요?
피지컬이 딸려도 조준하기 쉽고 빠르고.
아, 월오탱은 저같이 게임을 못하고 피지컬이 딸리는 사람들도 쉽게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거군요.
확실히 다른 FPS보다는 느려도 괜찮으니까 할만해요.
아,
광고로는 되게 멋있는 차들 보고 시작하는데 시작하면은 1 티어 찌끄레기들 나와서 조금 실망하는데 그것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예. 아, 근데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신규 유저분들에게 짜라란 렌탈 프리미엄 전차와 25만 크레딧과 프리미엄 계정을 주기 때문에 또 그래도 같이 즐길 수 있지 않을까요?
이게 초반에 그런 게 나와도 생각보다 빨리 넘어갈 수 있어서 금방 넘어가요.
그렇군요. 아, 그래도 제가 한번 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월오탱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예, 화이팅, 예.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혹시 뉴비세요? 아니면 고인물이세요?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원래 월탱 대신에 게임을 하다가 이번에 광고 보고,
네. 아! 다시 인사할게요. 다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이번에 뉴비이신가요? 아니면 혹시 고인물이신가요?
월탱은 뉴비고요. 하다가, 예.
<laughs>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아가 귀여워는 치워주시고요.
<laughs>
예. 그 월오탱 혹시 뉴비세요? 아니면 고인물이세요?
아, 방금 전에 다운받았습니다.
아, 방금 전에 다운받으셨구나.
아리사님 링크 보고.
이번에 약간 광고하면서 프로모션 혜택이 많은데 그것도 다 받으셨죠?
네. 아, 아직 아직 못 받았습니다.
아니, 지금 그렇게 좋은, 다시 띄워드려요 이거 화면에? 이 월드 오브 탱크 신규 유저 3대 렌탈 프리미엄 전차 25만 크레딧 프리미엄 계정 7일에 주는데 이거를 아직 안 했단 말이야?
아, 네. 와, 와, 우와.
아니 이거 지금 손해 보신 거예요. 지금 이것도 안 받으시고 지금 고인물들이랑 싸우시면 안 돼요. 예.
이렇게 다 퍼주면 뭐가 남죠?
아, 이렇게 다 퍼주면 워로탱 <laughs> 뭐가 남냐면 바로 여러분들이 남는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 보면서 너무 많이 퍼주는 게 아닌가 싶었거든요.
야.
그쵸? 우리 무용이도 그런 생각 들죠?
네, 이거 수익이 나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맛은 찍어봐야겠죠? 그쵸? 그럼 이제 플레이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근데 게임을 하기 전에 제가 아까 뭐가 있다 그랬죠? 바로 듄 파트 2 다가올 운명, 바로 배틀 패스를 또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번 패스가 아주 좋게 나왔다고 하니까 패스도 관심 있는 분들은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는 한번 방을 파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아리사랑 같은 팀이잖아. 왜요? 아니 키야, 봐봐요. 저만 부딪히는 게 아니라 이 뉴비들은 이렇게 부딪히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저기 있다. 나. 아리사 쟤 잡으러 간다. 아리사 쟤 잡으러 간다. 아리사 이번엔 킬 한다. 아리사 이번엔 킬 한다. 여기 숨어서. 어때? 어떤데? 숨어서. 왜? 보시면 점령을 해도 이렇게 이길 수 있다는 거를 좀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는 좀 얍삽하지만 여기 좀 3 좀 여기다 넣어놓을게요. 아, 저도 뉴비니까. 아, 같은 뉴비니까 뉴비끼리 좀 하면 좋잖아요. 가볼까나? 내가 앞장서줘야 되나 혹시? 아, 여기 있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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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어잉. 아, 뭐예요? 아, 왜 이래? 아, 뭐야? 아이씨. 오케이, 난 얘를 방어막으로 써야겠다. 와! 내가 맞췄다! 나이스! 키야! 이거거든! 이게 맞출 때 약간 쾌감이 있네. 반피가 팍팍 달아버리니까 이게 쏘는 맛이 좀 있네요? 얘 뭐야? 얘 왜 죽었지? 얘 속이 좋다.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아, 잠깐만. 얘 속이 좋은데? 너, 딱 기다려라. 아하! 나이스! 와, 이거 좋다. 나의 팀원의 방어막을 쓰는 거. 아, 좋은데? 이거 내가 아주 그냥 캐리하겠어, 이거. 와하! 이렇게 하는 거네. 나 완전 저격 왕이야. 나 그냥 멀리서만 그냥 쐈어. 나 그냥 한번 또 이렇게 해보았는데 들어오신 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깔끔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고 인생이 달라졌어요. 처음 참여해서 40대 어요. 지금 PC방인데 옆 사람이 월오탱 하는 거 구경하다가 깔러갔어요. 근데 제가 월오탱을 느꼈을 때 전차도 제가 이것저것 써봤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전차가 은근 많아서 좀 성향이 다 다르셔도 이거 하면 되고 뭐 이거 하면 되고 해서 좀 나름 괜찮다. 뭔가 다 똑같은 차가 아니다라는 걸 또 느껴보게 되었고요. 제가 다시 한 번 더 꼭 말씀해드리자면 지금 신규 유저분들 또 복귀 유저분들을 위한 혜택이 너무 많고 듄파트2 콜라보 배틀패스 이벤트를 하고 있잖아요. 까먹지 마시고 링크를 통해서 보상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월오탱 이런 류의 게임 장르는 또 처음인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이랑 좀 각 잡고 해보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시참 같은 느낌으로 해서 좀 1대1 싸움이라든지 2대2 싸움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그냥 해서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전차끼리 또 비교를 해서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너무너무 재밌겠고요. 다시 한번 오늘 광고 월오탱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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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러분, 제가 링크를 계속 드릴 테니 여기 링크로 다운을 받으면 아리사가 행복해지고 여러분들도 행복해지고 모두가 행복해진다고 하네요. 여기로 한번 다운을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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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